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무한의 계단 브레인롯 이벤트 삼 탄 신규 캐릭터가 추가됐어요. 이 탄 캐릭터 다 모아봤으니까 삼 탄에 새로 나온 캐릭터도 모두 열어볼 거예요. 이게 상점에서 보니까 앙코르 이벤트 상점으로 예전에 있었던 브레인롯 캐릭터들이 다시 등장했습니다. 제가 얻지 못했던 일 탄 캐릭터들도 있으니까 열심히 계단을 올라가서 갖고 싶은 캐릭터를 얻을 거예요. 어떤 걸 먼저 얻을까요? 부르르부르르 파타핌. 이 탄에 있던 캐릭터들은 모두 열었습니다. 그럼 보네카 암발라부터 가보시죠.
Boneka Ambalabu.
파리를 낼름낼름 먹고 있어. 무한모드로 출발입니다. 엘리베이터 안 탈 수 없지. 게임을 안 하던 사이 재화를 많이 모았습니다. 사백 계단 엘리베이터니까 충분히 올라가서 가보는 거야. 오, 이렇게 떼굴떼굴 구르면서 올라가는군요. 오, 생각보다 괜찮다. 이게 캐릭터마다 올라가는 모습 때문에 살짝 방향 전환이 헷갈리지만 괜찮은 건가? 집중해서 오백 계단 돌파! 사실 엘리베이터 때문에 백 계단도 안 올라온 거지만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여기서? 오, 짧아지고 있어. 더 빨리 눌러야 되나? 안 돼! <laughs> 육백십삼! 부활해야겠지? 부활해서 칠백 계단만 넘고 싶다. 조금만 더 올라가는 거야. 브레인롯 이벤트 하면서 실력이 많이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오, 칠백 계단 넘었다! 아, <laughs> 칠백구 계단! 최고 기록입니다. 좋았어. 그리고 보너스 이벤트로 유리계단 모드가 있었어요. 오, 유리계단 방향 바뀔 때만 <laughs> 푸시되는 거구나. <laughs> 쉽지 않군요. 어, 이게 생각보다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해봤는데 어 <laughs> 아무 때나 누르게 되네요. 보너스 레벨이나 올라가야겠다. 이건 두드리는 대로 올라가니까 열심히 연타해서 많이 올라가야지. 보네카 암발라부 실컷 올라가라고. <laughs> 백사십팔. 열심히 코인을 모아서 새로운 캐릭터도 열어야 합니다. 밤모드는 아, 이렇게 어둡게 가는 거구나. 점점 깜깜해지는 것 같은데. 아, 횃불을 얻으면 조금 더 시야가 넓어집니다. 근데 횃불은 언제 나오는 거지? 올라가다 보면 나올까요?
잘 안 보인다. <laughs> 어, 나왔어. 아, 올라가다 보면 나오긴 나옵니다. 그럼 천천히 가면 완전 깜깜해지는 건가? 횃불이 나올 때까진 최대한 횃불까지 올라가야겠죠? 어딨는 거야? <laughs> 어떻게 안 보여? 아! <laughs> 떨어졌다. 아쉽다. 밤모드도 재밌군요. 열심히
Chai maestro.
재화를 모아서 차이 마에스트로 구매했습니다. 이 귀엽지 않나요? 홍차! 홍차도 엘리베이터 태워서 갑니다. 쭉 올라가서 사백 계단까지 그냥 올라가는 거지. <laughs> 내려서 잘해야 한다고. 정신을 차리고. 오, 차이 마에스트로도 헷갈리진 않네요. 근데 방향 전환이 컵 손잡이로 보이니까 <laughs> 떨어져 버렸어. 당연히 부활합니다. 높은 기록을 세워야 하니까 열심히 올라가는 거야. 집중이 잘 될 때는 그래도 많이 올라가지는 것 같은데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아이고 <laughs> 육백삼 계단 기록을 세웠어요.
Chai maestro.
칠백팔십팔 계단까지 올라갔었구나. 파도 모드 플레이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모드에서 파도 모드를 선택해 갑니다. 파도 모드는 아래에서 파도가 차오르는군요. 바닷물에 빠지지 않게 빠르게 올라가면서 떨어지지도 않아야겠죠? <laughs> 어쩌지? 속도는 제가 올라가는 속도보다는 아직 괜찮은데 점점 빠르게 올라오겠지? <laughs> 떨어졌다. 보상을 받으려면 새로운 모드에 도전해야 돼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하루에 캐릭터 두 개 아니면 세 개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새로운 아보카디니 안틸로피니를 얻었습니다.
Avocadini. Antilopini.
<laughs> 이건 아보카도 사냥인가? 가슴에 아보카도 씨앗이 있어요. 꽤 귀여우니까 요 캐릭터부터 얻었습니다. 이번 삼 탄 캐릭터들은 다 올라가는데 정신사납진 않네요. 방향 전환도 잘 보이고 캐릭터가 귀여우니까 안 얻을 수 없지. 삼 탄도 도전입니다. 이제 하나 남은 건가? 열심히 올라서 아이코. <laughs> 떨어졌다. 부활. 부활 안 할 수 없지. 그래도 엘리베이터 안 타면 너무 조금 올라가니까 더 올라가 보자. 기록을 세우는 거야. 조금만 더. <laughs> 삼백 계단은 돌파입니다. 다행이다. 이게 계단을 제가 엄청 천천히 올라간다고 하던데 저는 나름 빨리 <laughs> 누른다고 누르는 거예요. 삼백오십오 계단. 괜찮았다. <laughs> 그리고 모드를 바꿔서 또 올라가겠습니다. 백만 볼트 모드. 아, 이거 전기 오르는 건데? 계속 멈춰 있어도 되나? 그럼 아, 이거 너무 천천히 올라가면 안 되겠죠? 조금 더 올라갈걸. 여기? 아이고! <laughs> 쉽지 않네요. <laughs> 이게 새로운 모드에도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도전할 수 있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재밌는 게 아니라 <laughs> 너무 못하잖아. <laughs> 잘하고 싶다. 천천히 가야지. 무조건 기다렸다 가면. 아이, <laughs> 기다렸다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방향 전환이 문제잖아. 안 되겠어요. 생각보다 쉽지 않군요. 다른 모드에 도전해보겠습니다. 밤 모드 해봤으니까 횃불을 향해 달려가는 거야. 너무 어두워지기 전에 횃불을 획득하면 시야가 넓어져요. 아까 구십구 일 밤에서 캠프파이어에 <laughs> 나무 넣는 소리던데. 보너스 레벨 해야겠다. 아보카도 뜯어먹지 말고 올라가는 거야. 빠르게 눌러서 더 많이. 여기엔 방향 전환이 없으니까. 연타. 백오십삼 계단. 밤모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보상을 받아야 하니까. 이번엔 집중해서 밤모드의 기록을 세워주겠어. 깜깜해도 갑니다. 어두워지고 있어. 이쪽에 게이지가 표시되니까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완전 어두워지진 않을 것 같은데. 횃불! 횃불이 생각보다 빨리 나오진 않는군요. 제가 천천히 올라가서일까요? 제발 보여줘. 아주 어두워지기 전에 횃불을 얻었습니다.
이번엔 <laughs> 아이, 떨어졌다. <laughs> 횃불이랑 상관이 없었나? 또 삼백을 모았기 때문에 삼 탄 캐릭터 말고 제가 일 탄에서 얻지 못했던 캐릭터를 얻을 거예요. 카푸치노 아싸시노 갖고 싶었다고. 침판지니 바나니니랑 고민했지만 저는 카푸치노 아싸시노로 하겠습니다.
Cappuccino assassino!
왠지 멋지게 올라갈 것 같아. 가보자. 오, 정신사납게 올라가는군. 하지만 갖고 싶었습니다. 좋아하는 캐릭터니까. 앙코르 상점에서 얻지 못했던 캐릭터들을 얻어보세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보상이 이 탄 때보다 훨씬 많아졌으니까 재화를 모으기가 더 쉬워졌어요. 광고만 보면 충분히 하루에도 두세 개씩 얻을 수 있어요. 구월 이십팔일까지니까 도전해보세요. 많이 올라가야지. 엘리베이터를 안 태워줬네. 그래도 삼백 계단은 갈 수 있겠... 아이고, <laughs> 퉁퉁퉁 사우루가 <laughs> 데려가는군요. 이럴수가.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Cappuccino assassino!
브레인롯 이벤트의 다른 캐릭터들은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아직 얻지 못했고 일 탄에서 얻지 못했던 브르르브르르 파타핌, 침판지니 바나니니, 그리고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남았군요. 무한의 계단 브레인롯 이벤트 삼 탄 새로 추가된 캐릭터를 얻어봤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브레인롯 삼 탄에서 어떤 캐릭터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